빨리 나 비공간 찾아가야지. 패스 받을 거 아니야. 괜찮아. 이십이 대 이. 어, 문 닫아. 준서야, 문 닫아. 민규야, 뛰어들어가야지 패스 받지. 그렇지. Wow, nice play. 민규 nice assist. 이거 이거 이거. Good shot. 이십육. 얘들아, 수비 들어와서 하라고. 들어와서 수비하라고. 어. 자기 수비를 자기가 등지고 있어야지. 골대를 등지고 막아야 되는데 지금 현승아 네 앞에서 막고 있잖아. 너무. 몸싸움하지 마세요. 현승이 몸싸움하지 마. 볼 오면 막아. 민규 까비. 바운드. 위로 너무 준다. 위로 주면 안 된다니까 준서야. Oh my. 그렇지. 오른손 드리블 좋고 바운드. 그렇지. 다시. 빨리 들어와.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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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빨리 결정해. 지훈아, 빨리 결정해. 빨리 결정해. 빨리 결정해. 네가 제칠 거면 제치고. 그렇지. 잘했어. 달랜조 팔로 벌려서 달라 그래. 어우, nice. 수비 들어오세요. 어, 교체해줄게. 좀 이따. 민규 좀만 좀만 더 해줘. 일 분만 더, 일 분만. 어휴. 반대편 보면서, 반대편 보면서, 반대편 보면서 무리하지 말고. 그렇지. 드리블 쳐. 수, 우선 막아, 우선 막아, 우선 막아. 그렇지, 잘 썼어. 진서이 good 패스.
오잉? 오잉? 타임, 타임. 오, 괜찮아? 타임, 타임, 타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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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 해, 해. 가까운데. 그렇지. 움직여야지. 진석이 움직여야 돼. 진석 움직였어야 돼, 지금은. 그렇지. 제쳐봐. 오잉? 남은 시간 오 분. 잡아야 돼. 아이고, 까비. 오, 아우, 우리 수비. 우리 수비, 수비 서로 겹치지 않게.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슛. 어, 드리블 좋고. 건호, 뛸 수 있어? 건호야, 뛸 수 있어? 아, 좋고. 걸려. 다 뛸 수 있어? 오케이, 기다려, 일로. 오케이, 일로. 누군가 뛰어나가야지. 나이스 패스, 영수야.
아, 내가 패스는 제일 잘해.
<laughs> 파울하지 말고. 그렇지. 아, 괜찮아. Good 패스. 준서야, 나이스. 빨리 일어나. 우리 수비야. 아, 좋아요. 파울하지 말고. 어, 뒤에 있잖아. 또 한 명 있어. 그렇지. 수비, 현승이 수비 좋고. 저 왜 저래. 남은 시간 이 분. 야, 양준서 레이업 해야지. 양준서. 오잉? 진석아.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삼, 이, 일.
응원해줘. 집중해서. 이십이 점. 그렇지. 지금 들어간다. 뛰어 들어간다. 뛰어 들어가잖아. 그렇지. 들어가세요. 수비 들어가세요. 계속. 이십육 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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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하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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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laughs> 왜 스텝 백을 맨날 하는 거야, 저걸. 오! 오, 나이스 패스! 삼십육 대 이십팔! 다 따라잡았어! 정인이 볼 봐요. 정인이 볼 보세요. 정인아 볼 보고 있어야 돼. 전자랜드 볼. 어, 잘 움직였다. 같은 편. 잘했어. Good 패스. 어우, 드리블. 삼십육 대 이십, 삼십육 대 사, 삼십육 대 삼십. 하세요. 남은 시간 오 분. 괜찮아. 다음에 현승이 나오세요. 양준서랑 교체하면 돼.
자, 교체요. 준서 나오고 현승이 들어가세요. 하세요. 우리 한 명 바뀌었다. 잘했어. 그렇지. 도시야, 도, 도 뚫렸다. 오. 어우, good 패스! 빨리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점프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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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엔지 볼. 삼십육 대 삼십. 진석이 준비, 준비해. 드리블에서 나와. 어이구, 나이스 슛. 어, 현승이 나이스. 파울하지 말고. 삼십육 대 삼십이. 하세요, 하세요. 일 대일 해. 일 대일 해. 오, 잘했어. 오. 공 잘 숨겨야 돼, 민규야. 진석아, 준비해, 너도. <laughs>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해. 잘했어. 나오면 되잖아, 드리블에서. 파울하지 마세요. 아, 나이스 슛. 아깝다. 삼십육 대 삼십사. 괜찮아, 괜찮아. 공격해, 계속해. 남은 시간 삼 분. 이 점 차. 진석이 준비해. 정현이랑 바꿔줘, 다음에. 아, 저 민규랑 바꿔줘. 민규 힘들다. 아니다, 민규 뛰어야 되겠다.
아니, 정현이가 힘든 거.
어, 정현이랑 바꿔줘. 해봐, 해봐, 해봐. 민규 뛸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그렇지. 오, 나이스 플레이. 들어갔어. 아이고, 까비. 야, 트래블. <laughs> 트래블 여덟 발 걸었어, 여덟 발.
<laughs> 뭐야? 움직여서 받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와! 민규야 나이스 컷. 자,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사. 아까워요.